자, 이제 중복순열은 아까랑 다르게 자, 그냥 순열과 다른 거는 자, 얘도 마찬가지로 서로 다른 건데 중복을 허락하여 선택 후 나열하는 거야. 네. 중복 순열은 틀릴 요소가 딱 하나 있어요. 자, 14번 보면 자, 5의 세제곱인지 3의 5제곱인지 이거만 고려하면 됩니다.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5파이 3인지 3파이 5인지 쓰면 이거 문제 백날 풀어봤자 구분 못해요. 그래서 중복순열 풀이법은 항상 여기 5명 숙소죠? 네. 5명 숙소니까 그럼 5명 이렇게 1, 2, 3, 4, 5 있다고 쳐봐. 그 다음에 숙소도 이렇게 A, B, C 있다고 치고, 자, 그럼 여기 뭐 지환이, 주원이, 뭐 태영이, 현준이, 태양이 이렇게 있는데 이번에 수학여행에서 몇 호였어? 353호는 아니었지?
254.
254호요? 재건이가 353호였더라고. 그럼 여기가 이제 뭐 353호고 지환이는 어디였는데? 아, 253호고 지환이는
656.
256. 네, 뭐 이렇게 256호, 뭐 353호 이렇게 있다고 쳐보세요. 그럼 여기가 항상 A, B, C, A, B, C, A, B, C 이렇게 쓰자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1, 2, 3, 4, 5 이렇게 하자는 거지. 자, 그래서 가로로, 자, 이렇게 항상 중복순열은 두 가지를 나눠준 다음에 가로로 묶었을 때 말이 되는 걸 고르면 됩니다. 말이 되는 거. 그럼 절대 헷갈릴 일 없어요. 자, 그럼 가로로 묶어볼게. 자, 가로로 묶었어. 자, 이거는 어떤 상황이냐면 사람 5명이 다 숙소 어디로 간 거야? 하나로 간 거지.
지환이도 A, 현준이도 A, 주원이도 A, 태양이도 A, 태영이도 A. 5명이 같은 방에 있는 거야. 그럼 어지럽네.
예.
자, 근데 얘네는 A방에 태영이, B방에 태영이, C방에도 태영이. 태영이가 나머지 애들 다 내쫓고 일진을 하는 거지 이제. 오지 말라고. 이게 말이 돼?
안 되죠.
안 되지.
예.
네. 이건 말이 안 된단 말이에요. 말이 안 되니까 그럼 지현아, 얘는 말이 안 되잖아. 그쵸? 근데 이거는 5의 세제곱이야? 3의 5제곱이야?
5의 세제곱.
5의 세제곱이지. 얘는 3의 5제곱이고. 그럼 얘가 말이 되죠? 얘가 말이 되는 거야. 그 답이 4번이에요. 자, 중복순열 구별할 때 이렇게 구별하면 되고, 구별 안 되면 절대 이거 파이 쓰지 마세요. 그냥 파이는 그냥 머릿속에 지워. 중복순열 문제 풀면서 파이 써본 적 한 번도 없어요. 진짜 한 번도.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안 씁니다. 파이를. 항상 곱하기로 생각하는 거야. 그럼 이게 14번이 많이 나오고 15번도 진짜 많이 나와요. 그냥 편지. 그럼 편지 우체통은 이거 3의 4제곱이야? 4의 세제곱이야?
4의 세제곱.
자, 4의 세제곱이죠. 맞죠? 이것도 어떻게 하면 돼? 그냥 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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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지 이런 식으로 하면 돼. 그 다음에 헷갈리면 우체통, 우체통, 우체통 이렇게 놓고. 자, 넘어갑시다. 자, 네, 18번. 자, 18번은 기명투표라고 나오죠. 자, 이제 기명투표는, 자, 그 기명투표에다 밑줄 치고 그렇게 써놓으세요. 누군지 알고 투표하는 거. 그러니까 이름 비밀투표가 아니야. 기명. 다 이름 까고 하는 거야. 누가 찍었는지 다 안다고. 네. 근데 유권자가 6명이래. 그럼 이것도 3의 6제곱인지 6의 세제곱인지 고민하지 말고 그냥 자, 18번도 보고 6명의 유권자가 각각 3명의 후보에다 투표하는 거니까 자, 1, 2, 3, 4, 5, 6. 그 다음에 A, B, C A, B, C A, B, C A, B, C. 자, A, B, C A, B, C. 자, A, B, C 1, 2, 3, 4, 5, 6. 자, 1, 2, 3, 4, 5, 6. 1, 2, 3, 4, 5, 6 이렇게 하자는 거야.
그럼 6명의 유권자가 다 한 명만 이렇게 A 한 명만 찍을 수는 이거 말 되잖아. 이거 말 되죠? 근데 얘는 말이 돼, 안 돼? 1 혼자가 A, B, C 다 찍는 게 말이 돼? 안 되잖아요. 말이 안 되니까 3의 6제곱인 거야, 답이. 네. 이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쓰고 가로로 묶기, 쓰고 가로로 묶고. 저는 항상 그냥 이렇게 해요. 중복순열 풀 때 그냥 이제 뭐 그냥 3의 6제곱 이거 보고 이제 아, 기명투표니까 이거 3의 6제곱 당연히 알지. 아는데도 이걸 써. 왜 쓰냐면 혹시나 헷갈릴까봐. 시험 볼 때 이거 한다고 30초밖에 안 돼요. 그 확통시험지는 봐서 알겠지만, 확통시험지는 제가 봐서 아는데 진짜 풀면 시간 10분, 20분 남아요. 네. 시간은 남는데 이제 답을 잘못 쓰는 경우가 많은 거지. 그리고 특히나 여러분 이제 확통은 문제가 뭐냐면은 그냥 이게 유권자에서 뭐 다른 걸로 바뀌고 말이 바뀌면은 여러분 그냥 틀리거든. 이게 다른 문제인 줄 알고 계속 생각한단 말이야. 그럼 다른 문제인 걸 다른 문제라고 안 생각하려면 그냥 문제를 풀 때마다 이런 식으로 상황을 머릿속에 먼저 생각을 해야 되는데, 머릿속에 먼저 생각하면은 될까 안 될까? 안 돼. 왜? 그랬으면 여러분이 수학학원 안 다녔겠지. 그니까 그림 그리자고. 그림 그리거나 이렇게 직접 쓰자고요. 쓰자고. 써서 나열하는 게 확률과 통계예요. 실제 교육과정의 목표도 그래요. 여러분, 이번에 그 중간고사 봤잖아. 논술형 3번 풀이, 제가 해준 거 봤죠? 4줄 만에 푸는 거. 그 풀이 4줄짜리인데 다들 그 문제 보고 새롭다고 막, 그게 그냥 1 플러스 x분의 1 있으니까 그냥 이게 그냥 새로운 문제가 돼버리는 거잖아. 얘 처음 봤으니까. 조금만 달라지면 여러분은 새롭다고 느껴. 근데 확통은 더 그게 심해요. 그게 더 심하니까 이렇게 쓰는 연습을 하고, 그 밑에 19번 문제는 뭐 별표 칠 건 아닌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자, 4의 세제곱일까요? 아니면 3의 4제곱일까요? 누구 한번 뭐 태영이?
예.
아, 태양이?
예.
태양아, 그 놀이기구 19번 보면 놀이기구 4개에서 3명이 타는 거지.
회전목마, 바이킹, 청룡열차, 다람쥐통 4개의 놀이기구를 3명이 타는데 3의 4제곱이야? 4의 세제곱이야?
4의 세제곱.
4의 세제곱이죠. 네, 맞아요. 왜? 3의 4제곱은 마찬가지로 써보면 말이 안 돼. 혼자만 타, 혼자만 놀이기구를 다 타야 되는 거니까. 4의 세제곱입니다. 네, 그 다음에 20번은 별표만 쳐놓으세요. 네, 20번은 한번 풀어보세요. 여러분이. 풀어보는 걸로 하고 지금 제가 시간이 안 돼서 넘어갑시다. 자, 22번 봅시다. 22번. 자, 22번에는 별표 한 4개, 5개 박아도 됩니다. 자, 22번 모스부호 출제율 100%입니다. 100%. 지난 4년간 서천고에서 모스부호 한 번도 안 나온 적 없어.
이번에 안 나오네요.
이번에 나왔어요.
진짜요?
고3 이번에 나왔어.
네. 미쳤네.
근데 매년 나오는데 모스부호를 틀리진 않아요. 뭐 많이 틀리는 건 아닌데, 자, 거기 보면 모스부호는 이제 유형이 좀 있습니다. 자, 지현아, 모스부호가 근데 뭔지 아니? 모스부호가 뭐예요? 이 점은 뭐야?
점이요.
네.
뚜뚜뚜 이거 하는 거 아니에요?
아, 맞아요.
어?
뭐, 왜 웃어? 좀 맞나?
아, 저거 맞아?
그 신호를 보내는데 내가 스위치 하나만 있을 때, 아, 뭐야. 이제 얘는 점은 그냥 똔, 똔, 똔 이렇게 찍어서 보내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수치각이네.
얘는 돈, 돈, 돈 하는 거야. 길게 누르는 거야. 그럼 내가 모스부호 신호를 막 이렇게 조합해. 이게 SOS거든요? SOS를 이렇게 하는데, 그럼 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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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똔 이렇게 보내는 거야. 이게 모스부호예요. 아니, 이게 저번 시간에, 지난 시간에 모스부호를 모르는 애가 있어가지고, 이제 설명을 해줬었는데, 그러니까 모스부호는 그러면 신호를 한 번 보낼 때 내가 보낼 수 있는 게 똔, 똔 이거 두 개밖에 없다고. 그럼 신호 한 개 보낼 때 가능성이 두 개 있는 거지. 그럼 여기는 근데 모스부호를 몇 개까지 사용하는 거야? 6개까지 사용하는 거죠. 자, 그럼 처음에 두 가지. 자, 두 개 쓰면은 뭐예요? 몇 가지일까? 그러면 2 곱하기 2겠지. 그럼 4죠. 3개 쓰면은, 지영아, 3개 쓰면 몇 개예요? 2에 세제곱이죠. 그럼 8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4개 쓰면 2의 4제곱. 5개 쓰면 32. 6개 쓰면 64란 말이야. 근데 여기 문제가 지금 까지지. 까지니까 이거 다 더해야 돼요. 아, 그러면 2 더하기 4 더하기 8 더하기 16 더하기 32 더하기 64 해서 자, 126 나옵니다. 아, 그럼 여기서 이제 알 수 있죠. 자, 모스부호는 이렇게 뭐뭐까지의 유형이 있고, 자, 두 번째 6개를 쓰는 게 있어. 그럼 여기에서 채영아, 여기 6개를이면은 몇 개야? 그냥 64개죠. 126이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시험에서 잘못 읽었다가 아니에요. 만약에 나와서 틀렸는데 내가 시험에 나와서 이거 틀렸어. 아니면은 이제 여기에서 저희 뭐 프린트 풀다가 틀렸어. 아, 잘못 읽었다. 이게 아니야. 모스부호 유형 그냥 딱 이거 두 개야. 이거를 구분할 줄 아는지 모르는지를 문제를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스부호가 나오면 이거를 고민하라고. 를인지 까지인지. 네. 자, 그 다음에 넘어갑시다. 10페이지 넘겨서. 여기까지 질문 없죠? 혹시 또 질문 있나요? 그러니까 이제 모스부호가 출제될 때 이제 모스부호가 7개 출제 아니면 5개, 5개까지, 7개까지 이런 식으로만 바뀌어서 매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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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요. 이게 교과서에도 당연히 있고 모든 교과서에 다 있어. 네. 자, 그 다음에 25, 26, 29번 별표. 자, 비밀번호 문제. 자, 29번, 26번 유형은 출제율 100%고 그냥 100%예요. 100%. 뭐 잘 나온다 이게 아닙니다. 그냥 제가 그냥 서천고에서 그냥 매년 나와요. 매년. 자, 비밀번호는 나올 때 있고 안 나올 때 있고 그래요. 비밀번호는 한 60% 됩니다. 5번 하면 3번 나와요. 3번. 그리고 물론 당연히 25, 26, 29 다 교과서에 있는 문제. 여기서 숫자만 바꿔내는 거야. 26번에 뭐 2000 이상이 4자리면 5자리로 바꿔서 내고 막 3000 이상으로 내고, 29번도 마찬가지고 뭐 3000은 몇 번째 수다, 뭐 3만은 몇 번째 수다 이런 식으로 내고.
비밀번호도 마찬가지고. 자, 그럼 25번부터 보면 25번 같은 비밀번호 풀이할 때 비밀번호 지금 몇 자리래? 4자리죠? 그럼 4자리면 이렇게 네모를 4개를 해. 네모를 4개를 그리세요. 이렇게. 네모를 그려놓고 항상 생각을 하는 거야. 아니, 비밀번호 4자리니까 4자리 네모 그리고 홀수래잖아. 자, 홀수면 어디가 홀수여야죠? 당연히 1의 자리가 홀수여야지. 아, 그럼 1의 자리가 홀수면 1, 3, 5만 된다는 거야. 나머지는 여기는 1, 2, 3, 4, 5, 1, 2, 3, 4, 5 다 들어갈 수 있지. 됐죠? 그러면 이게 뭐야? 5 곱하기 5 곱하기 5 곱하기 3. 그럼 375죠. 네. 어? 중복순열이네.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러니까 상황을 구성하고 보니까 지금 중복순열인 거죠. 그치? 제가 이거 문제 접근할 때 중복을 허락하여 나왔으니까 중복순열이네 이렇게 해가지고 문제 푼 거예요, 방금? 아니지. 그냥 비밀번호 4자리 적어놓고 숫자 적어놓고 적고 나니까 그냥 5 곱하기 5 곱하기 5 곱하기 3 하니까 그래서 중복순열인 거야. 그러니까 상황을 구성해보니까 중복순열인 거고, 이거를 해설지 같이 5파이 3 곱하기 3 이렇게 풀면 그냥 확통 매년 틀린다는 거야. 문제 바뀔 때마다. 그럼 26번도 마찬가지예요. 지현아, 질문 있어? 그럼 26번도 아, 여러분 혹시 제가 여기도 여러분 자연수가 주원아 0이 자연수야? 0은 무슨 수야?
정,
지현아, 0이 자연수예요?
네,
아니죠. 0은 무슨 수야?
정수,
정수에는 뭐가 있어요? 뭐뭐뭐 있어?
영, 양의 정수,
0, 양의 정수. 네. 여기는 다들 똑똑하네. 네. 자, 네 자리 자연수 중에서 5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나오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5의 배수인지 아닌지 결정하는 거든 1의 자리에다 뭐 쓰면 돼? 0, 5. 둘 중 하나지. 근데 2000 이상이래잖아. 그만 만져.
왜 거기를 만지는 거야? 자. 아니, 제가 이번에 여러분 자리 배치를 기가 막히게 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이제 원장님이랑 되게 상의하면서 여러분이 최대한 안 떠들 수 있도록 분리를 막 시켜놨는데, 현준이는 여기 태양이 주원이 떨어뜨려 놨으니까 현준이는 뭐 여기 앉든 여기 앉든 상관없을 것 같아가지고 이제 했는데, 현준이 여기 태양이 옆에 앉히니까 안 되겠네. 아니, 민진이 앞으로 옆으로 와. 거기 있으면 거기 있지 말고, 원래 여기 한나 앉아야 되는데 한나 안 왔으니까. 네. 이제 이렇게 많이 고민을 했어. 이렇게 유나랑 태영이도 이렇게 떨어뜨려 놓고, 네?
왜요?
둘이 붙어 있으면, 네,
맞아요.
왜 저만 괴롭힌다 생각하시죠? 저는 왜 이렇게 떨어?
<laughs> 반대는 아니잖아.
예? 아니, 얘가 문도 더 들어오는
지금 방금도 막 괜히 뒤를 보면서 막 째려봤잖아.
맞아요. 저 진짜 눈빛이.
네.
눈빛이 어때서? 사랑스러운 눈빛인데. 예?
그래서 여기 5의 배수 이렇게 되고, 자, 2000 이상의 네 자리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뭐가 돼? 2는 안 되죠. 자, 3부터 되지. 3부터 9까지 몇 개? 자, 3부터 9면 몇 개예요, 지환아?
여섯 개.
8개지.
예? 아, 여덟 개, 여덟 개.
3, 4, 5, 6, 7, 7개지.
개. 예?
아, 2부터, 네, 2부터 9까지 해서 8개. 네. 2000 이상이니까. 네. 2, 3, 4, 5, 6, 7, 8, 9. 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0에서 9까지 들어가는 거죠. 0에서 9까지 들어가니까 그냥 8 곱하기 10 곱하기 10 곱하기 2, 1600이에요. 이거를 또 막 10파이 2 쓰지 말라는 거야. 10파이 2. 네. 자, 이런 식으로 상황을 구성하고 그냥 곱하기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9번도 그래서 풀어보면,
저희 2시 반까지예요.
2시까지요? 2시까지 하나요?
아, 2시 반까지.
아, 알겠습니다.
근데 늦게 와가지고
아니, 저 영화하고 때문에
delay. 그 앞에
탓하려면 상훈쌤 탓하세요.
첫 타임도, 아니, 태영이만 늦게 온 게 아니라, 예.
그쵸?
전반적으로 늦게 오고 여기는 제일 늦게 오고. 아니, 전 타임도 그랬어요. 10시에 왔는데 10시 3분까지 아무도 없었어. 10시인데. 네. 그래서 가장 10시 18분쯤 되니까 이제 한 8명 오더라고. <laughs>
제가 양호한 거예요.
네, 여러분은 그래도 좀 뒷타임이어서 양호한 건데, 애초에 양호한 게 아니지. 양호하려면 2시에 따와야지.
약간
아, 12시에 따와야 12시 반에. 자, 29번 보면 013579 중복을 허락하여 이것도 이제 나열하는데, 그러면 이제 얘는 어떻게 해야겠어? 자, 3000까지 이제 하는 거니까 처음에 뭐예요? 자, 1의 자리 먼저 계산하면 되겠지. 자, 1의 자리 몇 개? 몇 개? 지안아.
여섯 개.
자, 숫자가 6개니까 1의 자리 6개라고 하면 돼, 안 돼?
돼요.
자, 무슨 수라고 나와 있어? 문제에서.
자연수.
자연수라고 나와 있는데 6개라고 하면 될까?
안 돼요.
왜 안 돼요?
0이 있어서.
0은 자연수 아니잖아. 이런 거 많이 틀리겠지, 그러면. 지안아, 밑줄 쳐놔야겠지. 자, 1의 자리 5개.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둘째, 두 자리 자연수. 여기에 몇 개 들어가? 10의 자리에 0 들어가면 안 되죠? 그러니까 5 곱하기 6이죠. 그럼 세 자리는 5 곱하기 6 곱하기 6. 180이고 30이고 여기 5네. 자, 그 다음에 네 자리는, 자, 네 자리는 3000까지인데 2000이 있어요? 2가 없지, 숫자가. 2가 없으니까 그냥 여기 뭐 고정이야. 그냥 1 고정이야, 1. 1 고정이고 나머지에 그냥 몇 개 다 넣을 수 있어요? 6개, 6개, 6개. 아. 216. 아, 다 더하면은 다 431이죠. 그러면은 3000은 431에서 하나 더한 332번째가 된다는 거야.
그리고 5 곱하기 6이죠.
아, 이제 여긴 다 들어갈 수 있잖아. 1000도 되잖아. 그냥 10000 하면 1000이잖아.
그럼 여기 6자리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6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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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개. 여기 6개, 6개, 6개.
아니, 두 자리, 두 자리.
아, 두 자리요? 아, 여기 0 들어가면 안 되지.
1의 자리에서요?
아니, 10의, 그 두 자리 자연수는 10부터 99까지죠. 10의 자리에 0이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럼 두 자리 자연수가 아니라 몇 자리 자연수야? 한 자리 자연수 되잖아. 근데 한 자리 자연수 이미 계산했잖아. 네, 그래서 그래요. 자, 됐으면 자, 30번 봅시다. 자, 이제 중복순열을 이용한 함수의 개수 뭐 문제 그렇게 나오는데, 뭐 그것보다는 그냥 우리가 함수의 개수 문제가 나오면은 항상 정의역과 뭘 그려줘? 치역을 그려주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뭐 이렇게 해도 돼요. 자, 우리가 자, 함수 개수는 자, 뭐 여기를 n개라고 하고 여기를 r개라고 하면 이게 뭐 n 파이 r. 그 다음에 1대1 함수는 아, 잘못 썼네. 여기를 mn으로 할게요. mn으로 하면 n 파이 m. 1대1 함수는 npm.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많이 했죠. 자, x1, x2, x2가 x1보다 클 때 fx1이 fx2보다 큰 거. 자, 이거는 NCM. 그 다음에 뭐 x1, x2가 x1이 x2보다 작거나 같고 fx1이 fx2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는 뭐 NHM. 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우리가 풍산자 할 때도 그렇고 이거 풍산자 필수확인 문제에 있던 유형인데 이렇게 외울 수도 있거든요. 근데 함수의 개수 이거 당연히 뭐 1, 2, 3, 4 외우는 것도 좋고요. 이거 외우는 것도 좋은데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자, 함수의 개수 구하라고 했잖아. 이걸 그냥 중복순열이라고 생각하기보다 지안아, 이게 함수의 개수니까 1이 지금 몇 개 갈 수 있어?
3개 갈 수 있죠. 2도 몇 개? 3개. 3도 3개. 4도 3개. 5도 3개. 그래서 그냥 3의 5제곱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거야. 네, 근데 뭐 중복 순열이나 이제 순열 단원에서는 함수의 개수가 메인이 아니에요. 이게 중복 조합에서 이제 메인이니까 함수의 개수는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갑시다. 자, 11쪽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자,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은 33은 너무 쉬우니까 34, 34, 36, 38번 이렇게 별표 칩시다.